검찰이 미성년자 등을 협박해 성착취물을 찍게 하고 텔레그램에 유포한 혐의 등을 받고 있는 박사방 조주빈의 구속기간을 연장했다. 검찰은 그의 혐의가 방대한 만큼 연장된 기간 내 조주빈을 상대로 계속 조사를 진행한 뒤 재판에 넘길 방침이다. 이일 검찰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디지털 성범죄 특별수사 티에프는 이날 오전 열 시 이십 분부터 조주빈을 소환해 조사하고 있다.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께 오전 조사가 종료됐으며 오후 두 시부터 재개해 진행하고 있다. 이는 지난달 이십오일 검찰에 송치된 이후 여섯 번째 조사다. 조주빈은 송치된 당일과 주말을 제외하고 매일 소환돼 조사를 받고 있다. 이날 변호인은 개인 사정으로 입회하지 않아 조주빈 혼자 신문을 받고 있다. 검찰은 이날 구속기간 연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신청했다. 조주빈은 삼 일에 일 차 구속기간이 만료되며 연장이 이뤄지면 오는 십삼 일까지 조사를 받은 후 이 기간 내 재판에 넘겨질 예정이다. 형사소송법상 검찰은 구속 피의자를 십 일간 조사할 수 있고 한 차례 구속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이에 따라 최장 이십 일간 구속수사를 할 수 있고 이 기간 내 공소를 제기해야 한다. 검찰은 조주빈을 상대로 텔레그램을 사용하기 시작한 때부터 검거될 때까지 박사방 등 어떤 그룹 채널방 등을 운영했는지와 관여한 이들의 역할 및 공모관계 등을 집중적으로 추궁하고 있다. 조주빈이 자신의 활약상을 담은 자서전과 유사방들의 흥망성쇠를 담은 픽션 등 텔레그램 방에 올린 글의 내용과 활동 경과도 조사하고 있다. 또 유무료 회원 등 회원 운영 방식과 규모, 회비 관련 수익 분배와 사용처 등 범죄 수익에 관한 내용도 조사할 예정이다. 검찰은 전날 조주빈과 공범으로 지목된 사회복무요원 강모 씨를 조사했다. 이들은 오후 두 시 십 분부터 오후 열 시 이십 분까지 약 여덟 시간 십 분가량 조사를 받았고, 이날은 공범이나 다른 피의자 소환 조사를 하지는 않았다. 검찰은 공범과의 대질신문은 추후 수사상 필요하다면 진행할 계획이다. 검찰은 강 씨에게 조주빈을 알게 된 경위와 박사방 관련 범죄 혐의 등 내용을 조사했다. 강 씨는 조주빈과 여아 살해 등을 모의하고 공익요원 신분을 이용해 특정 인물의 신상정보를 알려주는 등 성착취 영상 제작 유포를 도운 의혹을 받고 있다. 조사 과정에서 조주빈은 텔레그램방을 만들었다가 없애는 방식으로 단기적으로 운영하며 총 삼십여 개가량의 방에 관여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 붓다, 사마귀, 이기야 등 세 명과 함께 박사방을 개설해 관리해왔다는 취지의 진술도 한 것으로 전해졌다. 경찰은 이날 디지털 성범죄 관련 백사십 명을 붙잡아 스물세 명을 구속했다고 밝혔다. 이 중 박사방 공동 운영자로 조주빈 측이 언급한 계정주 두 명이 포함된 것으로 파악됐다. 검찰 관계자는 공범이나 디지털 포렌식 등 수사 전반에 대해 경찰과 협력하고 있다며 사안의 중대성만큼 수사지휘나 경찰 공조도 원활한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검찰은 박사방 등 일당에게 범죄단체 조직죄 적용 여부도 검토하고 있다. 이는 수괴와 간부, 구성원 등 일련의 지휘통솔 체계와 역할 분담 등이 입증돼야 하는데 검경 수사 결과를 종합해 검토한다는 방침이다. 검찰 관계자는 구속 기간 내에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일 차 기소 후 결론을 낼지는 수사 경과를 지켜봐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앞서 경찰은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등 혐의를 포함해 모두 열두 개 죄명을 적용해 조주빈을 검찰에 송치했다. 수사 기록은 별책 포함 서른여덟 건, 약 일만 이천 쪽 분량이다. 조씨 변호를 맡고 있는 김모 변호사는 일일 통화에서 네 명인지 더인지는 모르겠는데 관리했던 사람이 몇 명 더 있다는 취지였다며 조주빈 면담 내용을 전했다. 공동관리자로 조씨는 닉네임 사마귀, 붓다 이기야 등을 거론했으며 텔레그램으로 만난 이들은 나중엔 분란이 생긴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같은 공동범행의 주축이 조씨였냐는 질문에 김 변호사는 그렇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라고 답했다. 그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조씨가 극우 성향 커뮤니티 일간 베스트 저장소 회원이었다거나 원래 진보 성향이라는 엇갈린 주장이 나오는 것과 관련해선 여러 커뮤니티를 이용했다는 취지로 설명했다. 김 변호사는 일베도 들어가긴 했는데 오유도 들어가서 보고 디씨도 열심히 하고 그런 것이라고 말했다. 둘 다 온라인 커뮤니티다. 전날에도 그는 일베다, 대깨문이다 말들이 많은데 그런 것과 무관하게 돈을 벌려고 했다는 얘기를 주로 했다고 언급한 바 있다. 전날 조 씨의 검찰 소환에서 손석희 제이티비씨 사장과 윤장현 전 광주시장 관련 사기 사건 관련 조사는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다. 서울중앙지검 디지털성 범죄 티에프는 이날 오후 두 시께 조 씨를 다섯 번째로 불러 변호인 입회하 조사할 예정이다. 조 씨 공범으로 지목되는 사회복무요원 강모 씨 조사도 이날 진행되지만 대질조사 계획은 아직 잡히지 않았다. 강 씨는 구청에서 일하며 피해 여성들 개인정보를 조 씨에게 유출한 의혹 등을 받는다. 검찰은 강 씨 외에 다른 공익요원을 통한 피해자 신상정보 유출, 공유가 있었는지도 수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